Do you know there is no toilet on the first floor of department stores? 자, do you know 하면 너는 아니 라는 표현이죠. 너는 아니. 자, 뭘 아냐? 바로 there is no toilet. 자, 우리 there is 얘는 어떻게 해석이 되지? 뭐뭐가 있다 없다 라는 의미죠. 자, 근데 no toilet이래요. 화장실이 없다라는 거겠죠. 너는 화장실이 없다라는 것을 아냐? 라는 거야. 그쵸? 너는 아니 화장실이 없다는 것을. 근데 어디에? On the first floor of department stores. 즉, on the first floor. 일 층이에요. 일 층. 우리가 층은 표면이죠. 표면이기 때문에 우리가 on이란 전치사를 사용해야 돼요. On the first floor. 일 층에 화장실이 없다는 것을 아냐. 근데 이 일 층이 어디 일 층이에요? 바로 of department stores. 백화점들의 일 층에 화장실이 없다는 것을 아니? 라는 거죠. Here is a hidden marketing strategy. 자, here is도 우리 there is하고 동일하게 우리 is라는 것이 일단은 네, 뭐뭐가 있다라고 해석이 되고요. 여기서는 here를 조금 더 우리가 의미를 살려서 해석을 해줘요. 그래서 here is 하면 여기에 있습니다. 자, 무엇이 있냐? 어, 관사 a가 나왔네요. 즉 뒤에 나오는 것이 셀 수 있고 하나가 나온다라는 의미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수가 지금 뭐로 사용이 되었어요? 그쵸? 단수 동사가 쓰였죠. Here is a hidden marketing strategy. 숨겨진 marketing strategy를 우리가 얘기할 때 우리 hidden이라는 과거 분사로서 표현을 해줍니다. 숨겨진이라는 뜻이에요. 숨겨진. 오케이? 숨겨진 marketing strategy가 있습니다 라는 거죠. 여기에 숨겨진 marketing strategy가 있어요. 자, 여기서 말하는 here는 뭘까요? 그러니까 위에 나오는 일 번 내용에서 백화점의 일 층에 화장실이 없다라는 것에는 숨겨진 marketing strategy가 있습니다 라는 의미겠죠. This strategy makes people look around longer to find a toilet. 자, 이 문장. This strategy, 이 전략은 makes, 만들어줍니다. 자, 누구를? 바로 사람들로 하여금 look around, 뭐 하도록. 자, 이거 몇 형식? 오형식이에요. 자, 우리 오형식에서 사용이 되는 동사 makes. 얘 사역동사죠. 자, 오형식에서 사역동사가 사용이 됐어요. 그러면 목적어의 그 목적격 보어 자리에 지금 뭐가 쓰였어요? 동사 원형이 사용이 되었죠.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이 자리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동사 원형이 쓰인다라는 거. 자, 그리고 우리 주어가 단수이기 때문에 makes라는 s가 붙어서 네, 삼 인칭 단수 수일치가 되었다라는 것까지도 잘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하게끔, 즉 look around, 둘러보게끔 만들어 줍니다라는 거예요. 근데 뭐 백화점에 가면 당연히 누구나 다 너나 할 것 없이 다 둘러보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좀 더 네, strategy가 둘러보는데 어떻게 둘러보는지에 대한 그 둘러보는 행위에 대한 부가적인 설명이 들어간다라는 거지. 그게 바로 뭐야? longer 이라는 아이지. 자, 여기서의 longer는요, 바로 앞에 나오는 look around, 둘러보는 행위를 네, 부연 설명해주고 수식해주는 부사예요. 부사.
근데 부사에 지금 뭐가 붙었니? 이알이 붙었죠. 부사 long이라는 것에 이알이 붙어서 우리가 비교급으로 사용이 된 아이예요. 그 전보다, 즉 뭐야? 그 전이라고 하는 것은 화장실이 있을 때라는 거야. 화장실이 있을 때와 화장실이 없을 때 그것을 비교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longer이라고 비교급을 사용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 잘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의미는 어떻게 되냐면 더 오랫동안 이렇게 해석이 되죠. 더 오랫동안, 더 오랫동안, 더 오래라는 의미예요. 더 오랫동안, 더 오랫동안 둘러볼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라는 거예요. 자, 근데 더 오랫동안 둘러볼 수 있도록 만들어준대요. 근데 뭐 하기 위하여서? 즉 to, to find가 여기서 없다는 의미, 즉 부사적 용법으로 사용이 되었고요. 여기서는 목적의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화장실을 찾기 위하여서 더 오랫동안 둘러보도록 만들어줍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장실을 찾다가 보면 이제 어쨌든간 화장실을 찾아 돌아다니게 될 거 아니니, 그렇기 때문에 그 돌아다니는 그 루트에서 더 많은 상품들을 눈에 네, 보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사 번 문형 굉장히 중요하죠. 사 번 문형은 우리가 네, 시험 문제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아이예요. 특별히 우리가 the longer, 그 다음에 the more, 즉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에서 이 longer과 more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비교급으로서 알맞은 것은 이런 거 막 문제 나올 수 있어요. 자, 이거는 추후에 선생님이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 거고요. 일단 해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자, 우리가 the longer 다음에 뭐가 나왔니? Consumers 주어, look around 동사. The more 다음에 주어, 그 다음 tend to buy 해서 동사. 자, 얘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손님들이 더 오랫동안 둘러보면 둘수록 그들이 더 많이 사는 경향이 있다. 즉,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동사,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동사. 앞에 것을 하면 할수록, 하면 할수록 뒤에 것을 한다 라고 해석이 되는 문형이에요. 즉, 앞에 거를 하면 할수록 뒤에 있는 것이 그 결과로 어떻게 된다라는 거겠죠. 자, 손님들이 둘러보는 건데 이 둘러보는 행위에 부사의 비교급이 사용이 된 거겠죠. 이해됐어요? 즉, look around라는 동사가 지금 그냥 일반 동사야. 근데 둘러보다라는 그 둘러보다라는 행위를 네, 어떻게? 더 오랫동안이라는 부사로서 지금 강조를 한 거고, 네, 이 부사가 지금 비교급으로 사용이 되었죠. 근데 얘는 부사의 비교급이라는 거지.
자, 그 다음 거. 그들이 tend to buy, 사는 경향이 있대요. 근데 무엇을 사는? 무엇을이라고 해서 지금 뭔가 something이 나와 있진 않지만 이 사는 행동을 어떻게 한다는 거? 더 많이 산다라는 거겠지. 그래서 여기서의 more는 뭐의 비교급이라는 거야? 그치. buy라는 동사, 일반 동사, 많이 사다. 즉 뭐야? much라는 부사의 비교급인 바로 more이 사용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어, 그래서 우리가 다른 어떤 뭐 토익이라든지 토플 아니면 텝스 이러한 시험에서 어, 이 자리에 쓰일 수 있는 알맞은 비교급은 이렇게 문제, 문제를 이제 출제를 많이 해요. 그랬을 때는 우리가 이 뒤에 나오는 동사의 종류에 따라서 이 자리에 부사의 비교급이 쓰이는지 아니면 형용사의 비교급이 쓰이는지가 결정이 된다라는 거죠. 자, 일단은 너희들이 알아야 될 것은 바로 이 자리에 the longer 비교급이 사용이 된다라는 거예요. Consumers look around, the more 여기서의 more는 much의 비교급이다라는 거지. They tend to buy 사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Now let's search for other examples of marketing strategies in department stores. 자, 그럼 지금부터 let's search for 한번 찾아봅시다 라는 거예요. 이렇게 살펴봅시다 라는 거죠. 그래서 한번 찾아봅시다. 무엇을 찾아보냐? Other examples. 얘들아, 우리 other이라는 것 뒤에는 당연히 뭐가 나와야 돼요? 복수 명사가 나오셔야 합니다. 자, 근데 어떠한 예야? 바로 of marketing strategies. 바로 마케팅 전략들의 다른 예들을 한번 봅시다 라는 거예요. 근데 이 전략들이 어디에서 전략들? 바로 department stores. 백화점에서의 전략들이겠죠. 자, 여기서 일단 먼저 짚고 넘어야 되는 것이 어쨌든 간 다른 예들을 한번 살펴보자고 했잖니. 근데 여기서 example의 개수가 정해져 있나요? 아니, 개수는 정해져 있지 않았어요. 자, 개수는 정해져 있지 않았지만 뒤에 내용에서 우리가 어, 이제 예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자 할 텐데, 자, 예들을 소개할 때 일단 첫 번째 예는 해서 one, blah blah blah. 그 다음엔 뭐가 나올 거냐면 another이라는 아이가 나올 거예요. The other이 아니라 another. 왜? 이 example이 지금 두 개가 아니잖아. 두 개라면 하나의 예는 one이고 그 다른 예는 another이 아니라 the the other 이렇게 사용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우리 일단 여기서는 other examples 개수가 정해져 있지 않고 여러 가지 것들 중에서 하나는 어떻게 되고요. 또 다른 것은 이렇게 됩니다라고 이제 소개가 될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거 잘 보시면서 한번 뒤에 거 보도록 할게요. The first one is the shower effect. 첫 번째의 것은, 그쵸? 여기 바로 뭐 나왔어요? one이라는 것이 나왔지? 첫 번째 one이라는 거 부정대명사 뭐를 지칭하는 아이야? Example. 그치? 우리 마케팅 전략들 중에서의 한 가지 예는 바로 뭐냐? Is the shower effect다. 그쵸? 샤워 효과다라는 거예요.
In general, 일반적으로라는 표현이에요. 일반적으로 a movie theater 해서 영화관은 is on the top floor. 바로 첫 번째 일 층에 있다라는 거지.